자, 우리가 매일같이 마주하는 이 데이터의 바다. 여기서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이 데이터의 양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질이 사실은 미래의 성패를 가르는 진짜 열쇠라면 어떨까 하고요. 오늘 정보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지도 모를 개념, 바로 파인 데이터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빅데이터라는 말에 거의 열광했잖아요. 데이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그래야 더 똑똑한 결정을 내릴 수 있다. 이런 믿음이 있었죠. 근데 정말 그럴까요? 어쩌면 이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우리가 길을 잃고 진짜 중요한 신호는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많을수록 좋다는 이 오래된 공식이 이제는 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많을수록 좋다는 생각이 어디로 이어졌냐면요. 바로 일단 모으고 보자는 거대한 목표로 이어진 겁니다. 가릴 것 없이 가능한 한 많은 데이터를 긁어 모으는 거죠. 그 결과 우린 말 그대로 데이터의 대홍수 시대를 맞이했어요. 근데 문제는 이 홍수 속에는 값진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분석을 방해하는 온갖 쓰레기 데이터도 함께 휩쓸려오고 있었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이 모든 것의 핵심입니다. 빅데이터가 뭐냐? 거대한 그물을 바다에 쫙 던져서 뭐가 됐든 일단 다 끌어올리는 방식이라면요. 파인 데이터는 숙련된 작살꾼이 딱 목표로 하는 물고기 하나만 정확하게 낚아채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는 무차별적인 양에 다른 하나는 아주 정교한 목적성에 모든 걸 거는 겁니다.
물론이죠. 양을 중시하는 이 접근법이 나름의 성과를 거둔 것도 사실이에요. 부정할 순 없죠. 하지만 기술이 발전하고 특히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점점 더 정교해지면서 그 치명적인 한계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양만으로는 도저히 해결이 안 되는, 아니 오히려 양 때문에 더 꼬여버리는 그런 문제들이요.
자, 이 문제들을 한번 보시죠. 데이터에 노이즈랑 오류가 잔뜩 섞여 있으면 에이아이가 뭘 배우겠어요? 엉뚱한 걸 배우겠죠. 관련 없는 정보는 분석을 방해하고요. 개인정보 문제는 규제라는 아주 큰 벽을 만들어버립니다. 결국 아주 작은 오차도 용납할 수 없는 초정밀 에이아이에게 이 거대한 빅데이터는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데이터 과부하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단순히 데이터를 더 쌓는 건 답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럼 우리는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해답이 바로 기술, 의료, 금융 같은 최첨단 분야에서 아주 조용하지만 정말 강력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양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등장한 새로운 기준, 그게 바로 파인 데이터입니다. 근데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게 단순히 작은 데이터를 뜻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완전히 새로운 철학이고 데이터의 가치를 재정의하는 새로운 황금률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개념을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보면 쉬울 것 같아요. 정보라는 광대한 바다에서 그냥 물 한 컵을 뜨는 게 아니고요. 특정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모든 불순물을 제거하고 완벽하게 정제된 아주 강력한 약 한 병을 만드는 거예요. 이 약병, 양은 작지만 저 바닷물 한 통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정확한 효과를 내겠죠? 바로 그겁니다.
진짜 파인 데이터가 되려면 이 네 가지 핵심 요소를 모두 만족시켜야 합니다. 자, 보세요. 첫째, 정확해야 하고, 둘째, 불필요한 게 없어야 하고, 셋째, 논리적으로 말이 돼야 하고, 마지막으로 해결하려는 문제와 딱 맞아 떨어져야 합니다. 이 네 개의 기둥 중에 단 하나라도 무너지면 데이터의 가치는 그냥 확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파인 데이터를 만드는 게 그렇게나 어려운 이유죠.
자, 그럼 빅데이터와 파인 데이터를 나누는 가장 근본적인 차이점, 뭐라고 생각하세요? 단순히 크기 문제일까요? 절대 아니죠. 핵심은 전혀 다른 데 있습니다.
네, 바로 품질과 정확성입니다. 핵심은 데이터의 크기가 아니에요. 얼마나 믿을 수 있느냐, 바로 이 신뢰의 문제죠. 아무리 정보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도 그걸 믿을 수가 없다면 그건 그냥 데이터 쓰레기일 뿐이니까요.
그럼 이 파인 데이터라는 게 그냥 그럴듯한 이론에 불과한 걸까요? 전혀요. 이미 현실 세계, 특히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아주 중요한 분야들에서 엄청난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품질이 현실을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직접 보시죠.
자, 의료 진단 분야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수많은 의료 영상 데이터가 있겠죠? 그 중에서도 최고 수준의 전문가가 하나하나 정밀하게 라벨링한 엠알아이 데이터가 있다면 에이아이는 암세포를 훨씬 더 빨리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데이터의 아주 작은 오류 하나가 한 사람의 생명과 직결될 수 있는 거예요. 금융이나 정밀 제조 분야도 똑같습니다. 이런 곳에서 파인 데이터의 정확성은 선택이 아니라 그야말로 필수인 거죠.
그럼 도대체 뭐가 이 평범한 원본 데이터를 이렇게나 가치 있는 파인 데이터 자산으로 바꾸는 걸까요? 그냥 데이터를 쌓아두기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닐 테고요. 수많은 소셜미디어 로그나 아이오티 센서에서 쏟아지는 데이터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뭔가가 필요한 거죠. 그게 뭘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원본 데이터를 진짜 파인 데이터로 바꾸는 마법. 그건 바로 인간의 전문성과 엄격한 라벨링 과정에 숨어 있습니다.
기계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깊이 있는 통찰과 판단이 더해질 때 데이터는 비로소 파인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양보다 질이 중요해지는 데이터의 새로운 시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가 앞으로 우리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그리고 경쟁의 판도는 또 어떻게 바뀔까요? 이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화폐는 그냥 데이터가 아니에요. 바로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앞으로는 누가 더 많은 데이터를 가졌나가 아니라 누가 더 믿을 수 있는 데이터를 만들고 활용할 수 있나가 승자와 패자를 가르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세상이 더 복잡해지고 인공지능이 우리 삶 깊숙이 들어올수록 오직 이렇게 잘 정제된 파인 데이터만이 풀 수 있는 문제는 과연 무엇일까요? 한 가지는 분명해 보입니다. 우리가 가진 데이터의 품질이 바로 우리가 맞이할 미래의 품질을 결정하게 될 거라는 사실 말이죠.